성경은 베드로서 3장 11절로 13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사람이 직업을 전환하든지 무슨 일을 하더라도 그 직업에 맞는 태도가 보입니다. 그래서 뭐 하시는 분이냐 묻기 전에 보면 뭐 옷 맵시라든지 말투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지레짐작도 하고 얼굴에서 또 그렇게 나타내 보이기도 하죠. 종교 지도자라 하면은 그 나름대로 또 얼굴색이 있을 것이고 언어가 있고 또 삶의 양식이 있을 것 아닙니까? 우리가 불교 신자들인가 저 사람 이단인가 뭐 이런 우리 기독교인들의 눈에 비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을 누가 알아볼 것이냐? 우리가 스스로 또 알아볼 수 있어야 되지만 유명하게도 불신자들이 기독교인인지 목사님인지 그걸 살필 줄 알아요. 희한하죠? 그것은 여행을 갔을 때에 우리가 지형적인 모습에서 상대적인 것을 보고 아름답거나 또 이상하다 뭐 그렇게 감동을 받죠. 불신세계에서 서로 소통하고 있고 관찰하고 느끼고 있는 그런 느낌과 새롭게 된 삶을 통하여서 보여주는 신자의 생활이 대조가 될 때, 아, 교인인가? 왜냐하면 그들의 인식이 교회는 예수님에 대해서 일단 선케 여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닮았나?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면 또 시기에 따라서 다릅니다. 우리가 즐거울 때가 있고 슬플 때가 있고, 예, 아침에 컨디션이 있고 저녁에 일것 마치고 또 피로와 이런 것들이 또 얼굴에서 나타나죠. 우리 사람은 삶의 표현이 어떤 사람이면 어떤 시기냐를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말세라고 합니다. 그럼 말세에 우리 성도들은 어떤 태도가 비춰져야 되겠느냐는 거죠. 본문을 통해서 말세에 베드로 사도는 경건할 것을 이렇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세에 경건하라 이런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그렇게 말세를 살아가는 참된 성도의 모습을 삶에서 보여주려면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이 역사적인 의식을 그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종말까지 마찬가지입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시간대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은 눈에 안 보이고 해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보인다든지, 과거를 생각하면 원통해서 못 살겠다, 아쉽다, 낭망이 된다 하는 것도 하나님께 그 과거의 시간이지만 결국 하나님 앞에 나가서 위로를 받으려고 하고 회개하고 또는 교정받으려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과거 시간을 풀어서 정리를 해주시는 기가 막힌 역사의식의 변화를 주세요. 전에는 내가 허탈하고, 전에는 내가 지금까지 아무런 소망이 없던 사람도 왜? 과거가 나를 붙잡았을 때, 특별히 뭐 트라우마라든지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치유를 하시면 지금 우리 사람은 지금 것만 할 수 있잖아요. 잘해봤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원죄와 자범죄를 다 소멸하기 위하여서 2000년 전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 성자 독생자를 보내셔서 해결을 먼저 해놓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못하실 일이 없어요. 우리가 좌절을 하거나 심지어 자살까지 하는 이런 무서운 안타까운 일들은 우리가 우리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앞이 막히잖아요. 그랬을 때 의지가 끊어집니다. 의지를 전혀 발동할 수 없는 그런 순간을 어른까지 살았으면 아실 것 아닙니까? 그때를 위하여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의지대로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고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 없어도 본성적으로 그렇게 해요. 왜? 사람이 기본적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 또는 성숙하기 위한 이런 생각은 짐승과 다르게 지성과 문화의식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살다가도 삶의 방법이 목적이 아니니까 결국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좌절해요. 이 세상 살다 보면. 근데 그때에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거지. 아니 처음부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내팽개치고 우리 스스로 살던 그런 버릇대로 쭉 가래 조상대대로 이렇게 살다 보니까 몰라서 그렇지, 결국은 사람이 소위 속말로 잘 나갈 때는 모르는데 극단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쓰러질 때는 좌절을 한단 말이에요. 의지가 다시 일어설 수가 없는 지경까지 옵니다. 그때를 위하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생명을 버리셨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거기에 응답해야 되는 거예요. 유다의 실패는 그 죄가 다른 사람들보다 커서 그래서 좌절했다 이렇게 보기가 쉬운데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나의 희망이 안 됐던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대속주고 용서하실 분으로 못 믿었던 거죠. 그래서 기독교인은 반드시 알아야 될 사실이 교회 자체로부터도 그런 핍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역사적으로 얼마든지 그러니까. 그래도 자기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문제 해결책에 대해서 일단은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과 의논을 해서 내가 살아날 가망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내 스스로 생각하면 힘이 없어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허락하시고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아니면 신이 될 수가 없지. 우리 수준 같으면은 뭐 하나님도 별 볼 일이 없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무엇이든지 일단 해결하시는 완전자이십니다. 전능자이세요. 그래서 그분이 이 세상을 관여하시고 통제하시고 지으신 분이라서 하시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동양은 동양, 서양은 서양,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의 어떤 경험들, 이런 걸 통해서 관측하고 세상을 이해하고 통계 자료에 의해서 같이 의식하고 시민의식 속에 섞여 사는데 그거 가지고 사는 게 아닙니다. 특별히 말세를 살아갈 때는 예상치 못한 그러한 일들이 발생을 하고 대처 능력이 없으면 불안해집니다. 자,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에, 평소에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살라 하심에 대한 교훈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대로 될 것이고 그 말씀 안에서 성도를 지켜주실 것을 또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런 말씀들을 가능한 많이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시대일수록. 그러면 자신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것을 시간의식을, 그런 역사의식을, 그런 섭리를, 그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의식을 가지고 가는 것이 하나님의 시간대, 카이로스라고 하는데 일반적인 사회의식은 크로노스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이거는 어제 오늘 내일이 끊겨 있죠. 그래서 서로 접목하기 힘든 이런 거지만 우리 의식이 카이로스는 뭐 천년 전의 마음, 천년 후의 마음을 내가 한 곳에 모아서 지금 여기에 해결할 수가 있는 하나님의 시간 의식 세계란 말이에요. 그것은 습관이 자꾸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지켜주시고 나의 일의 시작을 지켜주시고 나의 열심을 도와주시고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대 의식으로 사는 거예요. 기도는 형식이고 그 다음에 사는 것은 매일같이 내 의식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텔레비에서 말하는, 인터넷에서 말하는 정보에 의존해서 불안했다가 좋았다가 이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뭐라고 하시는지 남이 대신할 수 없어요. 내 신앙이 어느 정도로 되어 있는지를 스스로 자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뭐 예배당에 뭐 왔다 갔다 하고 그냥 예배 중에 휘죽거리고 그게 아니고 고요히 하나님이 나를 어느 선에서 지켜주시는지 얼마만큼 지켜주심이 확실한지를 점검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허당이에요. 말만 가지고 뭐 그냥 설탕 바르는 소리로 공산주의자들이 원래 뭐 그냥 말뿐이거든요. 실속은 없고. 이래서 우리는 이런 시대에 살면서 같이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동시대의 성도들끼리도 사회를 의식하는 것, 역사의 흐름을 의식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심으로서 섬기고 있는 사람과 나태한 사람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할 그런 시기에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때도 뭐 태만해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참 힘들죠. 그렇게 교제하려면. 본장 3장 8절에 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초기에는 핍박이 가장 심했을 겁니다. 기독교가 이제 유대교에서 예수교로 전환될 때에. 근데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하고 승천하셨는데 뭐 한 해 두 해도 아니고 계속 안 오시니까 금방 올 줄 알았거든. 그렇게밖에 안 돼요, 사람은 생각이. 근데 안 오시니까 재림 같은 건 없는가 보다. 뭔 심판이 또 있을까? 여기까지 가버리는 거예요. 실컷 믿어놔놓고. 지금 우리가 처음 예수 믿을 때하고 요즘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는 거하고 스스로 우리가 돌이켜보면 각자 얼마나 달라져 있는지 몰라요. 뭐 속화됐다 어떻다 이렇게 비판할 수도 있지만 뭐 틀린 말은 아닌데 내 자신이 나태해졌다는 거죠. 나는 그렇게 알고 있는 예수가 아니라는 거죠, 원래. 그거 저것도 없는 신앙 추억도 없는 사람은 곤란하지만은, 그러나 주님을 만난 첫사랑, 첫 믿음 그것이 있는 사람은 복귀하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씁니다. 괴로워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첫사랑을, 첫 믿음을, 첫 번째 주님 만났을 때 그 감격을 다시 회복을 하라고 에베소 교회에 주님이 책망하셨어요. 아무리 큰 일을 하고 교회에 이걸 뭐 문화적으로, 종교사회적으로 뭐 위대하게 보여도 소용없어요. 주님을 사랑하고 처음 가졌던 그 믿음으로 살리라 하는 그 생각이 하나님의 그 사랑과 사랑이 항상 기초의 목적이 되고, 그리고 삶을 살아가는데 완전 다른 양식이에요. 전에는 거짓말하고 적절하고 살던 걸 공의롭게 살고 상대방 기중성의 사랑을 하고 항상 선수적으로 사랑하고 위하고 협력하고, 그러다 보면 나 자신을 위한 생활은 안 하는 것 같이 이렇게 보일 정도로 그렇게 봉사적인 삶을, 그렇게 사랑의 삶을, 그렇게 반듯한 삶을, 그렇게 모범적 삶을 살려고 자신을 돌이켜보는 그런 매 순간에 긴장을 가지고 있던 그 믿음을 상실해버리는 거죠. 군중 속에서, 교회 종교사회에서 다 상실해버린 이것이 원통한 일이지 다른 것보다요. 그래서 신자들이 뭐 하나님은 뭐 안 내려오시는가 보다, 예수님은 뭐 재림 하시는 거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에 시간의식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 이 말뜻을 이제 이 서신을 통해서 베드로는 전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시간이 어제 오늘 내일 그것이 항상 ing라는 거죠. 현재라는 거죠. 그 우리는 좀 시간이 지나면 의식이라는 게 바뀌어요. 어느새 굳어지고 어느새 감각이 둔해지고, 이건 물질을 얼마나 얻기 위해서 노력하다가 보니까 신앙생활이 둔해졌는지 모르지만 그건 거꾸로 가는 겁니다. 거꾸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의식이 더 풍성하고 살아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금세 주님이 오시지 않는 것에 대해서 베드로는 말하기를 9절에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주님이 얼른 안 오시는 것은 지금 우리로 봐서는 2000년이 지났잖아요. 주님이 얼른 안 오시는 것은 회개하기를 바래서 그랬다. 이 변명이 아니고 하나님은 자기의 때가 날짜가 아니고 사람 자신의 영혼 상태를 보는 거예요. 지구촌을 하나의 사람으로 볼 때에 이것들이 회개하고 새롭기를 바라는 마음이 2000년이 된다는 거지. 이런 쪽으로 보세요. 하나님이 그 사랑을 사람이 감히 대조되는가? 이렇게 하나님은 엄청나게 기다리시고 또 우리가 고요히 자기를 돌아보면 벌써 뒤져야 할 만한 사람인데도 지켜주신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깨달아야 돼요. 나 같은 놈을 어떻게 이렇게 살려주셨을까? 그걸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손장원 목사님이 귀한 아들 둘을 순교 당하면서도 감사하는 여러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 나 같은 죄인의 가문에 이런 순교자 둘이를 주니 감사하다 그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뭐 자기 가문이 괜찮으니 어쩌니 자기는 좀 괜찮으니 입 밖에도 내지 말고 그리 생각을 하지 마세요. 하나님 보실 때는 추합니다. 공자월 명자월 다 추하다니까. 하나님 욥기를 보세요. 옳은 소리 해야 되는 거 아닙니다. 그거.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나 같은 집안에 우리 가문에 어떻게 해서 저는 아들이 둘이가 목사인데 목사가 둘이나 나올 수 있을까? 애비가 목사인데. 그런 생각을 하면요, 멍해져요. 두려울 정도로. 이거는 역사적으로 이제 고칠 수도 없는 은총이거든요. 이런 영적인 은혜의 역사를 가정이 계속되기를 나는 소원하고 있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내가 뭘 잘못했어? 아니요. 우리가 종종 너무 과하게 우리를 고백할 때가 있는데 내가 하나님만 뭘 잘해서 준다, 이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그렇게 생각하더라도 그만 일로 그렇게 은혜를 주실까, 이렇게 또 생각해 보면 역시 하나님이 무엇을 주시거나 기적을 주시거나 은혜를 주실 때는 또 그것을 통하여 잘 하라고 주시는 것이지, 그건 내가 뭐 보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뭐 난계에 있어서 구원해 주셨어요? 아니거든요. 나는 마음이 다른 사람들보다 예수를 믿을 만한 좋은 착한 마음이 있어서 예수 믿게 됐습니까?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게 아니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세에 우리 신앙의 정신에 있어서 역사의식을 베드로는 전하기를 천년의 하루같이 하나님께서는 늘 항상 우리를 그런 시간대에서 의식하고 낭망하지 아니하고 언제든지 주님은 오신다. 어제 오늘이 아니고 천년이 지나도 그리 생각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의식에 대해서 너무 과거에 머물러 있거나 너무 지루하게 하거나 미래에 대해서 너무 묘연하거나 이러지 말고 항상 주님은 오신다. 오실 것이며 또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면서 준비하자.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최고의 가문의 좋은 남자와 약혼을 하고 그리고 덕망이 높고 해서 온 동네 동민이 다 나와서 축하해 줄 날을 기다리는 시집갈 신부를 생각해 보세요. 이게 지겹습니까? 그렇게 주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주님을 기다림이 그렇게 기다려야지 뭐 금방 지체하고 그 신랑이 별 볼 일이 없든지 신부 자신이 뭐 신랑이 마음에 안 들든지 이렇겠지 뭐. 그렇잖아요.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고 할 때 신랑 예수와 신부된 교회가 그것이 아니고 서로가 정말 만나야 할 그런 운명이라면 얼마나 신부가 단장하고 기다려야 되겠냐 말이에요. 이거는 시간 의식이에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로는 그 모든 삶의 태도에 있어서 경건의 태도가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경건이라는 요세베이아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하나님을 공경하는 태도로 조심한다는 말입니다. 경건하다는 말은 종교적인 어떤 이런 무게 있는 태도, 이것만 아니라 중심에 하나님을 경건하는데 그 열성을 다해서 삶을 인위적으로 살지 않고 조심해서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참 점잖하고 그야말로 경건하게 보이는데 주일날 뭐 예배도 잘 빠지고 이러는데 그건 경건이 아니에요. 스타일이에요, 사람의. 근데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가령 느낌상 그래 안 보일 건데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뜻대로 목숨을 바치고 선포를 했어요. 그걸 경건이라고 그래요. 엘리야, 이사야, 다니엘, 다니엘 세 친구 이런 사람들을 경건이라고 그래요. 그 사람들의 삶을 옆에서 보았다면 두려울 만큼 하나님을 경외하는 정신으로 팔팔 살아서 정신이 아주 긴장을 많이 하면서 아마 그렇게 살았을 거예요. 그러다 우리에게 기록되어 있는 내용의 모습은 어떤 순간들만 되어 있죠. 일상은 안 보이고. 참 군인답다 할 때 군인의 모습을 본 사람은 알겠지만은 뭐 별을 달고 최소한 뭐 소령 이상만 돼도 뭐 대위 중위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군인 정신이 탁 돼 있는 사람을 이렇게 쳐다보면은 바로 쳐다보기 힘들 정도로 광이 납니다. 국가의식과 책임의식이.
예, 그것을 군인으로서의 버전으로 말하자면 군인의 경건이란 말이에요. 예, 군인식 경건이라고. 우리 성도들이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때에 풀어져 있고 이런 사람들 속에서 대조적으로 경지가 아니고 경건이라는 말을 경직으로 오해하는 수도 있어요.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간절한 심정으로 조신하는 거예요. 그것이 말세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시대에 믹싱되고 삶을 잘 처세하기 위해서 눈치 빠르게 사는 모습은 꼭 보면 깍쟁이가 아니라 이것은 무슨 사기꾼 비슷한 이런 눈빛과 이런 태도를 취하면 안 됩니다. 아주 그 잔머리를 굴리고 그러면 안 되고, 천하가 꺼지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중심의 모습을 딱 지니고 그렇게 삶의 무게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우리는 뭐 자유하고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기뻐하고 하지만, 그러나 그 영혼의 자유가요, 내버려 두고 질서가 없으면 방종하기 쉬워요. 갈라디아 5장 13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기쁨을 알게 되고 또 체험하게 됩니다. 뭐 그렇게 그 기쁨에 만족만 하고 살 것이 아닙니다. 그 기쁨, 그 사랑, 그 은혜를 받았으면 이제 그 자유의 영혼이 남을 위하여 주를 위하여서 종노릇 하듯이 섬기는 그런 자유로운 의지가 되도록 하라 한 것입니다. 우리가 범사의 감정이라는 게 있어요. 이 마지막 시대에 성도들의 감성 또는 감정, 의지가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전도서 3장 4절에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오늘의 이 시기에 이 긴박하고 혼란스러운 이 시기에 성도들이 그냥 나태하게 이 세상을 살아서는 아니 될 시대 아니겠습니까? 지금이 말세라고 하면 말세에 맞는 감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세에 맞는 언어가 필요하고 말세에 맞는 사유가 필요하고 고민이 필요한 거죠. 초상집에 가서 박장대소할 건 없잖아요. 자제집에 가서 초상집에 오듯이 울고 슬퍼하면 어떻게 합니까? 장소에 맞춰서 때에 맞춰서 우리의 감정이 표현이 되어져야 되겠어요. 어떤 사람은 웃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입을 딱 다물고 있고, 너무 가볍게 웃는 것도 그렇지만 웃을 만한 애는 같이 웃고 이래야지 입을 딱 다물고 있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기뻐하는 자와 함께 기뻐하고 슬퍼하는 자와 함께 슬퍼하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안 되면 억지로라도 그래 해야 될걸요. 왜냐하면 생각이 의지가 그래 안 되면요, 몸이라도 따라가면 되게 돼 있어요.
원래 성경에 말씀한 대로 이렇게 자연스러운 인간의 모습을 닮아가야지. 진리는 원래 자연스러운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진리를 벗어나서 거꾸로 만들어낸 거예요. 삶의 양식이. 진리는 원래 자연스러운 겁니다. 진리를 영어로 아레데이아라는 헬라어를 번역을 할 때 truth로 진실하다, 참되다 이거죠. 참된 것은 나중에 어디까지 표현이 되나 하면은 충만하다, 충실하다, 성실하다, 믿는다. 여기까지 갑니다. 아레데이아라는 진리란 말은 그렇게 번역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회를 바라보면은 믿을 만한 구석이 없잖아요. 왜? 하나님의 진리를 벗어나 있기 때문에 항상 불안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은요, 믿을 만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확률상 신뢰할 만한 사람이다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배신하는 사람은 신뢰할 수 없어요. 평상시에 아무리 좋게 보여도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아, 뭐 목사도 그냥 큰 교회를 가졌으니까 아주 뭐 신뢰가 아니요. 거기에 함정이 있는 겁니다. 이래서 우리가 물질이나 환경이나 위치나 이런 걸 가지고서 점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를 제대로 하려고 그러고 두려워하며 살며 경건을 유지하려고 하는가, 이것이 관건이에요. 이것이 성도와 교회를 관찰할 수 있는 귀한 자료입니다. 관찰 능력이에요. 그래서 경건이 자기에게 먼저 있어야 되고, 또 그걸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종교사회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관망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8절에 보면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그랬어요. 우리 육체 연습 여러 문화적인 요소가 있겠죠. 운동도 있겠고 취미생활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 몸으로서 이 육이라고 하는 이 육체의 연단이라고 하는 이 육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종교적으로 무슨 뭐 걷기 훈련도 있겠고 심리적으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우리 몸이 움직이는 우리 사람이 그냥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섬기는 예배적 성향이 없는 인간적인 모든 요소를 말합니다. 꼭 나쁘다기보다 그것은 한계가 있다는 거죠. 이것이 유익하지만은 유익하기 위한 과학을, 유익하기 위한 운동을, 유익하기 위한 문화적 행사를 여러 가지를 필요를 하겠죠. 교회도 약간의 문화성이 필요하겠죠. 그러나 그것이 경건이 빠지면은 그게 오히려 장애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인본적인, 너무 문화적인 것은 일상의 우리 문화생활에도 절제가 필요해요. 너무 과하게, 등산도 너무 과하게 그렇게 너무 몸 건강을 위한 것보다, 하지만 정상을 꼭 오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지. 그러다가 뭐 사고를 당해서 죽는다든가 뭐 취미생활도 마찬가지. 뭐든지 너무 거기에 빠져서 하나님이 없는 그런 삶을 가다가 사고를 당할 때 참 변명하기가 애매해져요. 예, 뭐 낚시를 가서 죽었다. 신자가. 그것도 주일날. 이러면 참 힘들죠. 이해하기 힘들고 불신자들에게 말하기가 곤란해져요. 그러니까 너무 과하지 말라는 거죠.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 오직 주님을 위해서 쓰임 받을 때에 거기에는 뭐 순교적으로 할 수는 있지만은 그러나 일반적인 이 사회 문화에 대해서 너무 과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무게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경건을 배우고 몸에 채워서 사회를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불타 없어질 것을 베드로는 말하면서 언젠가는 이것은 다 불에 녹아질 것인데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되겠냐고 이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벌써 2000년 전에 그렇게 교훈해 주었습니다. 이 세상 간고 듣고 이제 불타 없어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이 땅에 임할 때에 우리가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인데 그 나라 성격상 그렇지만 그것을 바라보는 이 신부된 우리 교회가 무슨 정신으로 살아야 되겠느냐. 경건하라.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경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심령으로 조신하게 사는 거예요. 조심스럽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 앞에서 항상 조심스럽게 그렇게 살면서 이 말세에 오히려 불안해하고 오히려 세속화되고 하는 이런 사람들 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간절함과 주의 나라 임재를 기다리는 간절한 소망과 이런 걸 통하여서 우리 의식이 이 역사를 살아가는 의식이 하나님께 경건을 다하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이 더 충만해지는, 그래서 파도는 치고 바람은 불고 있는데 그냥 어젓하게 서서 바람과 파도를 이렇게 상대하는 이런 모습, 이런 그림을 생각해 보세요. 파도 위로 걸으시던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경건히 모시는 사람은 그렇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말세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더욱더 간절히 바라보고 내세를 우리가 소망하는 가운데서 힘있는 우리 성도들의 경건을 통하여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